오늘 보건 수업은 올바른 손 씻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재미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일상생활 속 만지는 모든 물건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실험 준비물입니다. 식빵, 지퍼백, 물비누, 손소독제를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실험 식빵입니다. 깨끗한 장갑을 착용하고 식빵을 지퍼백 안에 넣습니다. 식빵을 지퍼백에 넣는 이유는 식빵 실험이 진행되는 동안 외부의 다른 요인에 의해 실험이 방해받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식빵 실험을 위해 일상적인 접촉을 합니다. 문 열기, 휴대폰 만지기, 키보드 만지기, 마우스 만지기, 우리 학교에서 인기 좋은 몸무게 측정기 만지기, 옆반 선생님 교실 방문하기, 정수기에서 물 마시기, 보건수업책 만지기, 식빵 이곳저곳을 만집니다. 그리고 지퍼백에 넣습니다. 손을 오염시키기 위해 동일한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번엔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손을 씻습니다. 그리고 식빵을 만진 후 지퍼백에 넣습니다. 또다시 손을 오염시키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젠 물로만 손을 씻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즐겨하는 손 씻기 방법이죠? 식빵을 만진 후 지퍼백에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을 오염시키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번엔 올바른 손 씻기를 실천합니다. 식빵을 만진 후 지퍼백에 넣습니다. 실험 식빵에 이름표를 붙입니다. 총 다섯 개의 실험 식빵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떻게 식빵이 변할까요? 실험을 시작합니다. 실험 시작 일주일 동안은 모든 빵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실험 시작 팔 일차에 처음으로 더러운 손으로 만진 식빵에 작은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 물로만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에 작은 곰팡이 두 개가 피었습니다.
아래 칸 식빵에만 곰팡이가 열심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험 시작 십팔 일차가 되자 건드리지 않은 식빵과 비누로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 손소독제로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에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실험 시작 이십 일차에 모든 빵에 곰팡이가 활발히 피기 시작하여 실험을 종료하였습니다. 더러운 손으로 만진 식빵을 자세히 보니 정말 곰팡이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식빵 뒷면을 살펴볼게요. 노란색 곰팡이, 초록색 곰팡이가 잔뜩 피어 있습니다. 이번 식빵 실험에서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비누 없이 흐르는 물에 손을 씻는 경우와 손을 씻지 않고 식빵을 만진 경우, 곰팡이가 피는 속도와 양은 비슷했습니다. 이번에는 물로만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 사진과 더러운 손으로 만진 식빵 사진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험 시작 팔 일차에 더러운 손으로 만진 식빵에 작은 곰팡이가 가장 먼저 피었지만 십일 일차가 되자 물로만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에도 본격적으로 곰팡이가 피기 시작합니다. 십팔 일차가 되자 물로만 손을 씻은 후 만진 식빵에 푸른색의 곰팡이가 빠르게 번식합니다. 사진과 같이 물로만 손을 씻는 경우, 손을 씻지 않는 경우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흐르는 물에 비누를 이용하여 손을 씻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손 씻기 육 단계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 단계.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이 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삼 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 사 단계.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오 단계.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 육 단계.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 감염병 예방은 삼십 초 이상 올바른 손 씻기 잊지 마세요.